우리가 산신님을 청배를 탁 하고 소지를 탁 드는 그 순간에 내 인연 너 살자고 처먹을 걸 처먹어야지 이래 된 거야. 네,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. 네, 많죠. 한 20몇 년 일을 하면 기억에 남는 일들이 너무도 많습니다. 오늘은 그 중에 당신이 살자고 인간의 뼈가루를 드신 양반이 계셔서 제가 그 얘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따님은 굉장히 불심이 돈독해서 저를 이렇게 진짜 깊이 다니시는 분이셨고, 근데 어느 날 이 따님이 오셔서 모친이 앉지도 서지도 못하는 상황이 오셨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병원을 가도 병명은 없고, 그렇다 해서 음식을 또 드시려고 하면 음식이 속에서 받아주지를 못하고 전부 다 도로 음식을 이렇게 뱉어내는 상황이 발생을 하신 거예요. 그 상황이 한 일주일을 가다 보니까 노령이다 보니까 아, 이게 지금 뭐 닌게를 맞고 이러는 것도 한계가 있더라는 거죠. 그래서 따님이 이제 점을 보러 오셨는데 신에서 말씀이 그러셨어요. 이 양반이 지금 안 드실 걸 드셨구나. 그래서 음식 끝에 주당이 따라 붙었다 이래 된 거예요. 그럼 우리가 흔히 음식 끝에 주당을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면, 뭐 예를 들어서 상갓집을 갔다 왔다든지, 아니면 우리가 뭐 혼사 끝에 어떤 이런 뭐 대소사의 어떤 이런 음식을 드셔서 뭐 탈이 났다 이 정도로 오는 거거든요. 그런데 그런 거 가지고 탈을 잡아서 사람을 저 지경으로 만들 수는 없다라는 거죠. 그러면 어찌됐든 음식 끝에 주당이 따라 붙었다. 그러면 이 양반이 지금 이제 탈이 났다라는 거잖아요. 주당은 우리가 갑자기 그렇게 진짜 이 양반은 갑자기 이게 주당이 맞아서 오셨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굿당을 들어갔어요. 굿당을 들어갔는데 어머나, 이 할머니가 앉아서 오시는 거예요. 이 할머니가 이제 앉아서 올 수밖에 없었어요. 일어나지를 못하니까 무릎이고 이게 앉아서 그 양반이 이렇게 오셨는데, 그 양반을 어찌어찌인지 안아서 방으로 들렸단 말이에요. 방으로 들려서 저는 또 굿을 하기 전에 항상 산신각이나 선왕에 이렇게 가서 먼저 그 제갓집에 일을 하기 때문에 그 제갓집의 조상님들을 먼저 이 도당으로 신령님 전에 합의를 받아야 들어오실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산신당에서 이제 이 양반들 축원을 전부 다 끝내고 다시 또 선왕에 가서 축원을 이렇게 했는데, 제가 수담 선왕을 올라가면서 느꼈던 게 그 선왕님 하시는 말씀이, 거기가 각시님이 계시거든요. 수담에 각시님이 계시는데 그분 말씀이 그래요. 드시지 말아야 될 걸 드셨구나. 그 음식이 주당이 되어서 같이 감겼구나. 혼백이 감긴 듯하구나. 이래 된 거예요. 혼백이 감겼다, 주당이 걸렸다, 이제 이렇게 됐죠, 일이.
그래서 이제 먼 원거리에서 이제 이 집에 어디를 들어가냐면 산거리를 들어가는데, 산신님 의대를 입고 우리가 산신님을 청배를 탁 하고 소지를 탁 드는 그 순간에 내 인연 너 살자고 처먹을 걸 처먹어야지 이래 된 거야. 나이 드신 어른한테. 신에서는 우리가 굿청을 열어도 하대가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 당신들 우리가 신령에서 흔히 이래라 저래라 하시는데 하대 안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대주님을 보든 어린 사람을 보더라도 우리 대주님 오셨는가 어찌 되셨는가 반 하대라 보시면 되거든요. 그런 분이신데 내 인연 너 살자고 못 먹을 걸 처먹었구나 라는 얘기를 하실 때 아차 이거 문제 났구나. 이 엄마가 끝끝내 말을 안 하는 거야. 엄마가 입을 꾹 다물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딸은 전혀 몰랐고 이 사실을. 그랬는데 이 사람의 상황을 들어보니까 도대체 뭘 드셔서 혼백이 같이 감겨 있더라고. 이 할머니한테. 뭘 드셨길래. 설마 생각을 했지. 설마 왜 상상을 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니까. 설마 생각을 했는데 혼백이 이 할머니 다리를 같이 딱 누르고 있는 거야 이렇게. 그래서 물었던 거지. 혹시 사람에 관련한 뭘 드셨습니까? 혹시 빽가루를 드셨어? 이러니까 그 엄마가 그제서야 고개를 숙이고 우는 거야. 왜 이걸 됐냐면 어른들이 이래 뼈에 좋다고 이 저기 뭐야 사람의 뼈를 갈은 거를 이렇게 먹으면 좋다는 얘기를 들어서 화장터에 이래 아는 양반이 계셔서 한 컵 정도 이렇게 뼈가루를 얻었대. 그랬는데 그걸 먹었대. 오히려 좋아진 게 아니고 이게 주저앉아 버린 거야. 그러니까 그 딸이 엄마 이러더라고. 그걸 사람이 할 짓이냐고. 그런데 이미 어떻게 상황은 됐는데. 그래서 부랴부랴 일을 하면서 어떻게 했느냐. 이 젊은 남자를 이제 찾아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. 찾아 나가다 보니까 이 남자의 원이 뭐냐 이래 쳐다보니까 그 남자가 교통사고로 죽은 남자야. 그것도 젊은 남자야. 어찌됐든 자기 시신의 일부가 이 사람들이 어찌됐든 유출을 시킨 거나 똑같잖아. 그래 되다 보니까 이 혼백이 말 그대로 전설 고향 내 다리 내 나라 여기에 딱 달라붙어 있는 거야. 이 양반을 그냥 구축힌다고 옷 한 벌 해준다고 가느냐. 천만에 만만에 콩떡 안 가. 혼백이. 다시 굿청을 열면서 하면서 뭐를 했느냐. 그 사람 상을 봐줬어요. 다시 그 사람 상을 봐주고 당신도 운이 없어 이명에 못 다가셨잖아. 다시 이 집안에 이 남자의 축원을 다시 들어가고 이 사람부터 먼저 따독거리기 시작을 했어요. 원인이 이 집에 조상이 탈이 난 것도 아니고 이 할머니가 뭘 지금 잘못해서 어디를 다녀오셔서 주당에 맞은 게 아니잖아. 이거는 나 살자고 인간이 안 할 짓을 하신 거잖아. 이렇게 되신 거야. 그래가지고 이 양반 이거를 다 풀어놓고 나니까 이 양반이 딱 일단 물러서더라고. 다시 그래가지고 이 양반을 다시 풀어서 그 엄마 주당을 다 풀고 일을 다 끝나면서 마지막에 사자에서 다시 또 풀었잖아, 이 남자를. 다시 이 사자를 전부 다 풀고 사자거리를 놀면서 싹 다 청배해서 몸에 감아서 이 집에 조상 합의 받고 우리 할머니 집에 조상 합의 받아서 이 양반을 어쨌든 몸을 보호하셔야 되니까 그래서 이 합의를 받아서 이 양반 합의 받아주고 이 집에 또 험하게 간 조상 전부 제자 몸에 감아서 이 양반을 싹 풀어내준 거예요. 그러고는 기주님, 노인기주마마님 일어나 보세요 이랬더니 빨딱 일어나셨어. 그 엄마가 그러고 나서 일을 끝나고 3일 지성에 따님한테 연락을 어떻게 오셨느냐. 선생님, 내가 너무나 감사해서 제가 식사를 대접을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드시는 것도 없으니 제가 딴 거는 못 해드리더라도 우리 동네 파전이 진짜 맛있는데 <laughs> 파전 자시러 오시라는데 제가 못 갔습니다. 왜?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저 할머니만 보면 빼가루가 생각이 나서 나 밥 못 먹을 것 같아. 나 그래가지고 그 할머니 진짜 완전 우리가 예수님의 기적이 아니라 앉아서 들어오신 양반을 일을 끝나면서 걸어나가게 했는데 다른 그래요. 내 조상의 탈인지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내 조상이 아니잖아. 그런데 이걸 그냥 그대로 묻을 수 있어. 이걸 못 찾아버리면 일시적으로 그 사람은 괜찮아진다 괜찮아진다 약득주마 하다가 끝나는 거야. 조화가 이렇게 딱 붙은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조화가 붙으니까 얼마나 남자가 한이 많겠어. 그래서 그걸 다시 풀어주고 다시 사자 놀면서 다시 풀어준 거야. 그래서 그러고 나서 진짜 이 할머니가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없었던 거죠. 그러니까 내 몸에 좋다고 내 몸에 좋다고 우리가 뭔가 먹지 말아야 될 거는 드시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죠. 그 일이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. 그 할머니 말씀처럼 아이고 뭐 예수님이 멀리 있겠습니까? 내가 빨딱 일어났는데 이러면서 그리 웃었던 얘기가 기억이 나요. 네, 그래서 우리가 보면 남의 조상도 귀히 여기자. 내 조상은 깍듯하지만 남의 조상도 허시 여기지 말자. 그 일 끝에 배웠던 교훈이었던 것 같아요. 네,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.